선택과 집중입니다. 집중과 선택이 아니다. 선택해서 그것들만 집중하겠다 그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20개 중에서 12개를 맞추려고 하는 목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돼. 주제 파악하라 그랬어, 그지? 맞추기 어려운 거에 집중하는 놈이 있더라 그 얘기야. 선택하라 그랬잖아. 맞춰서 있는 거를 선택을 해서 쉽게 맞추고 그렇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거야. 이거 선택할까 말까. 알아들은 사람은 선택하는 것이고 아닌 사람은 버려두면 되는 겁니다. 우리는 12개만 맞추면 된다 그랬어. 낮게 똘똘하게 한번 공부해보자. 동영상으로 한 두 번만 돌리시면 무조건 반타작을 합니다. 무조건 반타작. 그 다음에 10개 중에 7개. 그래서 우리도 어차피 12개를 맡기게 된다. 더 맞고 싶다면 너의 고통은 정말 소설로 써도 백일천하가 될 거다. 백일야화가 되겠지, 야화가. 그런 공부하면 안 돼. 바보야, 바보. 우리는 검정이야. 얘가 특고압 수선설비를 만질 수 있는 자격이 되는지만 검정하는 시험이야. 제발 좀 얕게 공부하자.